연일 윤석열의 육성을 온 세상에 알리기 시작하면서 윤석열은 비상계엄을 쳤고 그 윤석열은 헌법재판소에서 파면당했고 끝내 감옥에 있습니다. 내란 수괴, 내란 우두머리입니다. 그들은 아주 일찌감치 내란 불법 비상계엄을 준비했었습니다. 명태균 게이트 진상조사단의 활동이 그 불법 비상계엄의 실체를 낱낱이 드러내게 했습니다. 아주 준비가 잘 된 불법 비상계엄이었지만 명태균 게이트 진상조사단의 활동으로 불법 비상계엄은 헛발질을 했고 끝내 윤석열은 무너졌습니다. 불법 비상계엄을 막지 못했다면 얼마나 많은 사람이 죽어나갔을지 모를 일입니다. 오늘은 명태균 게이트 진상조사단, 즉 김건희 특검에서 오세훈의 대납을 밝혀내고 오세훈을 기소했습니다. 오세훈은 기소되었습니다. 정치자금법 위반으로 기소되었습니다. 오세훈은 잘못된 탄생이었습니다. 윤석열도 잘못된 탄생이었습니다. 명태균의 여론조사를 잘못 받았고 그리고 오세훈은 여론조사를 대납을 시켰습니다. 대납 오세훈, 정치자금법 대납 오세훈, 그리고 대납하지 않았다고 오리발을 내민 오리발 오세훈, 모든 게 거짓말이었던 거짓말 오세훈, 서울시장 자격 없습니다. 대납 오세훈, 오리발 오세훈, 거짓말 오세훈, 서울시장 자격 없습니다. 오늘 김건희 특검이 오세훈 시장을 정치자금법 위반으로 기소했습니다. 너무 늦은 기소입니다. 그렇지만 특검의 기소는 선거비리 범죄의 중심에 오세훈이 있었다는 것을 여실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 오세훈은 부탁, 지시, 비용 조달까지 관여했습니다. 범행의 정점에 서 있었습니다. 특검 공소사실에 따르면 오세훈 시장은 명태균에게 여론조사 실시를 직접 부탁했습니다. 두 번째, 강철원에게 명태균과 상의해 조사를 진행하라고 지시했습니다. 세 번째, 김한정에게 여론조사 비용 대납을 요청했습니다. 명태균 씨가 진행한 여론조사 값 3,300만 원을 김한정 씨가 대납했습니다. 다섯 차례로 쪼개 이 비용을 불법 지원받은 오세훈. 계획적, 반복적 범죄이고 정치자금법 위반입니다. 오세훈의 해명은 거짓이었습니다. 오세훈은 카톡 안 본다 라고 오리발을 내밀고 기억이 없다라고 거짓말을 해왔습니다. 특검의 기소에 오세훈 시장은 오세훈 죽이기를 한다고 했지만 오세훈은 아웃입니다. 오리발 오세훈, 거짓말 오세훈, 떠넘기기 오세훈, 비겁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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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세훈을 규탄합니다. 세 번째, 거짓말쟁이는 더 이상 서울시장이 될 자격이 없습니다. 유권자의 판단을 조작하고 선거를 왜곡하고 거짓말로 국민을 기만하는 오세훈 시장은 아웃입니다. 오세훈 시장은 즉각 사퇴해야 합니다. 오세훈 시장의 범죄행위가 낱낱이 밝혀지고 그에 합당한 처벌이 내려지길 강력히 촉구합니다. 2025년 12월 1일 더불어민주당 명태균 게이트 진상조사단 단장, 국회 법제사법위원회 위원 서영교. 한 가지 더 브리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사진입니다. YTN 사영화 저지 입법 촉구 기자회견. 이 가운데 서영교입니다. 그리고 그 옆에는 YTN 노조위원장 등 YTN 민영화, YTN 사영화 저지 투쟁을 함께 해왔던 분들의 사진이 걸려 있습니다. YTN을 특혜로 매각하려고 한 것에 대해서 저희가 저지 투쟁을 해왔습니다. 드디어 드디어 법원이 YTN 매각이 위법하다고 판결해 주었습니다. 윤석열 정권 불법 언론 장악의 실체가 모두 드러났습니다. 법원이 YTN 매각 승인 처분을 취소해야 한다고 결정했습니다. 윤석열 정권의 방통위 2인 체제에서 이루어진 의결과 그에 따른 매각 승인은 위법하다고 판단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민영화 저지 공공성 강화 대책위원회 위원장 저 서영교입니다. 그동안 YTN 사영화를 저지하고 언론의 공공성을 지키기 위해 최선을 다해왔습니다. 대책위는 YTN 서울타워 앞 등에서 수차례 기자회견과 토론회를 통해 윤석열 정부의 YTN 지분 매각 강요를 규탄하고 윤석열 정권의 언론 탄압 실태를 국민께 알렸습니다. 공공기관 민영화 방지, YTN 지분 매각 저지를 위한 법안, 공공기관 운영에 관한 법률 일부 개정안을 대표 발의해 입법 보완에 나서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윤석열 정권은 이를 저지해 왔습니다. YTN 지분 매각은 윤석열 정부가 언론 장악을 위해 무리하게 추진한 전형적인 졸속 매각이었습니다. 2022년 공기업 한전 KDN과 한국마사회는 매각 의향이 없다고 밝혔음에도 불구하고 소관부처인 산자부 그리고 농림부의 요구에 따라 결국 지분 매각에 나섰습니다. 기억하실 겁니다. 산자부와 농림부가 강요하고 그리고 국민의힘 국회의원들이 너도 나도 나서서 한전 KDN 그리고 한국마사회에게 지분을, YTN 지분을 매각하라고 강요했습니다. 그때부터 그들은 언론 장악 의지를 노골화시켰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저지투쟁해왔습니다. 2024년 2월 7일 방송통신위원회는 보도 전문 방송 채널 사용 사업자 최다액 출자자 변경 승인 안건을 의결하며 유진그룹으로 YTN 최대 주주 변경을 승인했습니다. 당시 방통위 제적위원은 김홍일 위원장과 이상인 부위원장 단 2명이었습니다. 서울행정법원 이에 대해 피고 방통위는 2인의 위원만 제적한 상태에서 의결하고 그에 근거해 최다액 출자자 변경을 승인했으므로 이 사건 처분은 의결 절차상 하자가 있어 위법하다고 판단했습니다. 이번 판결은 사실상 윤석열 정권의 방통위 장악과 방송사 탄압에 대한 법원의 철퇴 명령입니다. 윤석열 정권은 YTN 매각을 통해 언론을 사유화하고 방송의 독립성과 공공성의 근간을 뒤흔들었습니다. 건진법사로 알려진 전성배 씨가 통일교 고위 간부에게 이철규 통해 YTN 인수 방법 알아보겠다고 보낸 문자, 건진 김건희 여사가 자신의 허위 경력 의혹을 취재한 YTN 기자에게 복수해야지 안 되겠네 라고 말한 녹취 등 정권의 언론 장악 시도를 분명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윤석열 정권이 무리하게 추진한 YTN 매각 과정의 절차적 위법성과 정치적 개입 의혹을 끝까지 규명하고 그에 대한 책임을 엄중히 물어야 합니다. 더불어민주당 민영화 저지 공공성 강화 대책위원회는 이번 판결을 계기로 윤석열 정권에서 무너진 언론의 독립성과 공공성을 회복하는 길에 끝까지 함께 하겠습니다. 2025년 12월 1일. 여러분, 김건희가 그렇게 이야기했다는 거 아닙니까? 자신의 허위 경력 의혹을 취재하고 보도한 YTN 기자에게 복수해야지 안 되겠네 라고 말하면서 YTN의 매각은 급물살을 탔습니다. 산자부, 농림부 모두 나섰고 그와 관련한 국회의원들이 모두 나서서 마사회에게, 한전 KDN에게 YTN 지분을 매각하라고 강요했습니다. 방통위 2인 체제로 의결했습니다. 그러나 이제 법원이 철퇴를 내렸습니다. 저희가 이렇게 열심히 투쟁했던 민영화 저지 공공성 회복 대책위원회 위원장 서영교가 오늘 이렇게 기자회견을 하면서 여러분께 저희들의 성과를 알리며 향후 YTN의 공공성 강화를 위해 더 노력하겠다. 그러나 이 과정에 개입된 모든 권력은 철저히 찾아서 법적 조치하고 처벌해서 다시는 언론의 공공성에 권력이 장악하려 들지 못하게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